손. 손이 안 닿아. <laughs> 손, 손. 옳지. 저쪽 손, 저쪽 손. 옳지, 옳지. 잘했어. 아이, 잘 먹네. 뛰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공유 표정 왜 그래? 누나를 왜 또 그렇게 떠? 응? 콧구멍, 콩유. 털이 곱슬곱슬해졌어. 곱슬곱슬해졌어. 머리가 조금 더 절여야 되는데. 뭐, 이거 뭐야? 더 만지라고?
됐어? 더해? 아, 열심히 먹는데 쫄질 않아. 공이 너 이거 먹고 싶어서? 너 소화 못 시키잖아 또. 설사해. 뭐해 공이야? 계속 냄새 맡아?
앉아. 손, 손, <laughs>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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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<laughs> 뭐야? 저쪽 손. 옳지. 자.
설명드릴 텐데 업데이트 설명드리기 전에
<laughs> 야. 어디가? 내 장말 갖고 어디가? 정말 맛있어? <laughs> 눈 봐. <laughs> 왜 잘근잘근 씹어?